계정 판매 의뢰받습니다. 법사 캐릭 위주로 판매해드리고 있고 타 클래스 신청도 받고 있긴 합니다. 조건, 바로템보다 무조건 싸게 판매하시는 분만 신청해주세요. 제가 소중한 계정 잘 키워주실 주인분 꼭 찾아드릴게요. 신청서 작성하셔서 우측 상단 카톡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넘버나인입니다. 네, 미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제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각종 컨텐츠를 맡았습니다. 영변 도전도 있고요, 각성도 있고 마지막엔 작위 도전까지 있는 컨텐츠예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4마리 영변 도전 한번 할 거고, 얘가 실패해도 보시면 지금 실패 이력이 19회이기 때문에 영변을 하나 받습니다. 여기서 Unique Magician이 뜨는 게 베스트고요. Unique Magician이 뜨면 Unique Magician을 각성할 거고, 만약 뜨지 않으면 병코 녹여서 조우 각성할 겁니다. 자, 그럼 갑니다. 재물 같은 건 없습니다. 4개 먹였고 실패해도 괜찮아. 오! Unique 있어! 있어! 얘 아닌가? 전 제 Unique Magician 같았는데? 방금 보셨나요? 쟤 맞죠? 아, 쟤 있었는데. 아, 있으니까 되게 아쉽네. 이거 안 될 줄 알았는데. 아, 짜증나네요. <laughs> 자, 일단 확정 보상 받고요. 여기서 나오면 되니까. Unique Magician. 가자. 없네요. 오! 아니 뭐야. 번개만 치면 일단 놀라요. 염소 나왔고요. 염소는 당연히 있는데 또 염소가 나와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Unique Magician이 나오는 게 진짜 최곤데 어딨지? Unique Magician 각성하는 게 조우 각성보다 제가 볼 때 더 좋은 것 같거든요. 조우보다 더 멋있기도 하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다시 복귀 한 번은 국룰이라고 했어요. 갑니다. Unique Magician 가자. 아, 없어. 아, 저 어쌔신 마스터? 얘는 뭐지? 어쌔신 마스터, 어쌔신 마스터. 일단 컬렉. 오, 좋아. 오, 일단 컬렉 빠방하게 올라가고요. 이거 확정해야죠. 확정하겠습니다. 근치 1, 근거리 명중 1, 아, MT익 1까지. 그래서 현재 MT익이 90 나오네요. 마명 45. 자, 여기서 이제 마명을 좀 더 당겨볼 건데요. 보시다시피 병코가 되게 많아요. 이 병코 녹여서 가겠습니다. 두 번 정도면 성공하겠죠? 아니? 성공했죠. 자, 조각성 최초 도전이고요. 성공 확률은 16.5%. 제발 각성이 빨리 되면 되게 기분이 좋은데, 제발 각성 조각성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가자! 각성! 아, 한 방은 힘들죠? 두 번째 16.5% 다시. 자, 두 방에 인트 1, 마명 1. 제발 각성! 제발! 아씨. 아, 이게 오래 끌면 안 되는 앤데 두 번 더 도전할 거 미리 이렇게 해놓고요. 아, 빨리 끝내야 되는데 얘를. 자, 근데 병코가 많으니까 여유있게 합시다. 여유있게. 16.5% 다시 한번. 제발, 제발, 제발. 각성, 각성! 아. <laughs> 자, 네 번. 이게 확률적으로는 뭐 한 8번 만에 성공하면 되는 거잖아요. 네 번째니까 지금 성공해도 충분히 이득이야. 자, 가운데를 정확하게. 아씨. 병코 다 녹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자, 두 번 다시. 이 두 번 만에만 성공하면 됩니다. 자, 두 번 만에만 성공하면 돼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갑니다. 제발 머리를 눌러줄게. 머리, 머리! 아씨, 불안한데? 여섯 번째예요. 여섯 번째. 설마. 아, 이제 확률상 거의 다 왔는데. 이제, 뭐야. 병코. 설마 각성이 안 되겠어요? 이게 wizard로 안 해서 그런가? 아, 설마 안 되겠어? 설마? 설마? 되겠죠? 이번에 됩니다. 이번에 돼요. Wizard. 아, wizard로 안 했구나, 내가. 자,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제발. 여덟 번째 갑니다. 배달 왔어. 좋아. 제발. 제발. 아, 씨. 아, 욕 나와. 아, 각성이 안 됐어. 자, 이렇게 병코를 일단 다 녹였는데도 각성을 못했어요. 부캐에 가서 병코 있나 보고 오겠습니다. 부캐릭터 병코 다 녹였습니다. 두 번 더 도전할 수 있고요. 이거 안 되면 진짜 멘붕 올 것 같아. 몇 번째 도전이죠? 아홉 번째인가요? 해주세요, 진짜. 제발. 각성. 아, 마지막 도전. 10번째입니다. 10번째. 각성. 성공, 제발! 오케이. 아우. 아, 힘들다. 힘들어. 10번 만에 이렇게 조우 각성 성공했어요. 아, 너무 힘들다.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자, 여기까지 해주고요. 아, 진짜 힘들다. 저 온 몸에 기가 다 빨린 듯한 느낌이랄까요? 그래도 어쨌든 지금 얘도 각성을 할 거고, 여기서 뭐가 나올까? 퍼플봄, 오일, 퍼플이랑 오일만 아니면 되는데 과연 오일 상관없습니다. 이걸로 변신하면 이제 이 친구의 마명은 47이 됐고요. 47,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끝난 게 아니에요.
엘릭서 초기화 한번 해서 리덕 다 찍어줄 거고, 나머지는 물방. 아, 아니야. 몇 개 남았지? 잠시만. 창고에 하프엘릭이 더 있어요. 80개. 찾아서 제작해주면, 아이고, 저거 아니지. 큰일 날 뻔했네요. 111개 하프엘릭 찍혀있고요. 여기서 리덕 다 올려주고, 이렇게 리덕 올려주면 리덕이 몇이지? 31밖에 안 나오나? 안 찍혔구나. 그러면 31에 38 PVE 리덕 이렇게 올려줄게요. 리덕만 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리덕 38에 PVE 2가 11이니까 총 이제 50 가까이 됐어요. 리덕도. 자, 좋아요. 이제 스킬 합성도 한번 할 거고요. 아니, 스킬 강화하겠습니다. 버서커스는 금명 올라가는데 필요 없고, 어벤져스. 어벤져스? <laughs> 어드밴스. 어드밴스 스피릿 66%인가 그럴 거예요. 당연히 되겠지. 오케이, 한 방에 되고. 한 번 더. 아, 스킬 모자라고요. 자, 이제 결전의 순간입니다. 지금 마명이 몇이라고 했죠? 47까지 올라왔고, 자귀 도전 4번 가능해요. 4번. 자, 4번 만에 한 칸만 뚫어도 48, 기사 4까지 뚫으면 49인데 안 되겠죠? 제발. 제발 자귀 좀 성공 13% 제발 부탁드립니다. 자귀. 불호함. 아, 한 번 실패. 두 번째. 안 되겠죠? 불호함. 아, 안 돼. 제발. 두 번 남았어. 진짜 거짓말처럼, 거짓말처럼 성공해라. 제발. 3, 2, 1. 아, 불호함. 와, 2만 개인데. 마지막이죠? 3, 2, 1. 유종의 미 보여주세요. 아이씨.
다 날라갔어요. 이렇게 해서 일단 오늘 제가 할 수 있는 컨텐츠는 다 했고요. 아쉽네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